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엑시 인피니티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엑시 인피니티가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이 나타나 주고 있죠. 자, 요즘에 바로 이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 쪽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하는 코인이 늘어나고 있고요. 이제는 알트코인을 넘어서 메이저 코인까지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어느새 드디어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나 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다는 것은 전체적 코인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 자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번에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있고요. 또한 비트코인 금은에 지금. 돈이 몰리고 있어요. 왜? 주식이 지금 급격하게 빠지면서 여기에 대한 돈이 금과 비트코인에 몰리면서 전체적인 바로 돈이 유입되다 보니까 코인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소재가 더 있습니다. 그 무엇이냐? 2024년에 바로 반감기죠. 자, 반감기 여러분들 그동안 다섯 배 10배, 20배 이상 급등해서던이 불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24년도에서 2025년 이 불장 우리가 다시 한번 부자가 될수 있는 그런 장이 도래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코인 시장 이번에 주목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엑시 인피니티도 이제는 그동안 조정을 받았다가 최근에 반등에 성공하고 있고요. 이제는 쌍마닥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죠. 자이 쌍마당은 뭐예요? 여러분들 추세 전환의 강력. 시그널입니다. 1차 매수 시점은 바로 이 녹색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고 지지받았을 때가 바로 1차 매수 시점인데, 보통 1차 매수 시점에 가담하는 분들은 바로 좀 성격이 급한. 공격적인 투자자분들이 타이밍을 잡는 타이밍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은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지지받는 흐름이 나왔을 때인데 이두 번째 매수 타이밍은 안정적인 투자자, 즉 보수적인 투자자들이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입니다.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실하게 확인 과정이 필요한 분들이 접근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 이 엑시 인피니티는 현재 1차 매수가 들어왔고요. 이제는 2차 매수 시점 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때요? 지금 위에 고리가 길게 달리고 있죠? 지금 매수 타이밍 아니에요. 여기에서 잘못 매수하다가 또 다시 조정을 여러분들 겪을 수가 있고, 그러면은 또 짧지만은 또 힘든 과정이 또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설프게 이런 구간에서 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 접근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이제 엑시 인피니티가 쌍바닥을 만들어. 지면서 이제 추세 전환의 강력한 시그널이고 초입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만 흐름은 너무나도 좋다 이런 흐름이라면 이제는 본격적인 상승 추세에 가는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엑시 인피니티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구간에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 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엑시 인피니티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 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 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x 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x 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활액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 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 속출하는데 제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래. 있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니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50% 16%뭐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실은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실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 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스레스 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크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 5873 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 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망고쟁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중목명 매수과 목표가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 드려서 뭐 짧게는 8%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10% 20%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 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010 5873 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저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73-23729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